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페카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지금 사실 카메라 앞이 굉장히 어색한데 제가 말없이 반년 동안 잠시 유튜브랑 틱톡을 쉬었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이고 해서 나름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되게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왔습니다. 확실히 공부는 저랑 안 자네요. 예, 뭐 잘 수도 있죠. 확실히 공부는 저랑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 그래도 성적이 오른 걸 보니까 나름 의미 있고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지금 되게 어색하거든요, 카메라가. 사실 시험 끝난 지는 거의 이제 한 2주 됐어요. 2주 됐는데 오늘은 그냥 단지 여러분들께 제가 복귀를 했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앞으로 좀 더 제 직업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년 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